네, 안녕하십니까. 무도인귀촌일기입니다. 날씨가 오늘 상당히 좋습니다. 예. 어제 요 밭 앞에 텃밭 쪽 조금 작업을 하고, 오늘은 요 며칠 전에 아카시나무 요 잘라서 컵 받침대 만들어 봤습니다. 예, 나이테가 요 세보니까 한 20년 됐더라고요. 그리고 난로 뭐 가지고 잘 놀고 있습니다. 여기는 또 옻나무입니다. 옻나무. 옻나무 약재나 옻닭 뭐 이런 거 용도로 좀 쓰려고 쪄서 건조 중입니다. 오늘 좀 쪘고요. 한 10분 정도 쪄서 이렇게 건조를 해 놓으면 옷도 안 타고 물 같은 거 끓여 먹어도 되고 예, 좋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건져내고 옷을 거쳤는지 건져내고 이렇게 옻닭을 촌닭을 해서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한 2시간 정도 끓였는 것 같아요. 이야, 허옇게 자태를 드러내고 있네요. 여기 구지봉 그 장작마탄 큰 거 나무, 아유, 김 때문에 잘 안 보입니다. 예, 지금 요 검게 보이는 거, 예, 요거랑 옻나무, 뭐 그 다음에 옻나무, 대추, 뭐 감초 몇 개 이렇게 넣고 끓이고 있습니다. 이제 물이 얼추 졸아졌네요. 건져가 또 맛있게 몸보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도 건강하시고, 이제 뭐 봄이 돼서 여기는 아직까지 뭐 봄의 느낌은 별로 안 납니다만 날씨는 완전히 조금 달라졌는 것 같습니다. 하여튼 뭐 춘곤증 잘 이겨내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또 우리 그 무도인귀촌일기 항상 늘 구독과 좋아요 응원, 예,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